동물농장. 이거는 나는 재미없어서 잘 이 책을 아직까지 안 읽었어요. 우리 선영이는 재밌다고 읽었는데 나는 몇 번 읽으려다가 못 읽었던 책. 책이 아까우니까 한번 소리내서 읽어볼까? 동물농장. 그날 밤 메이너 농장의 존즈 씨는 잠자리에 들기 전 닭장문을 걸어 잠그기까지 했으나 술이 너무 취해 닭장에 작은 구멍 닫는 일을 잊어버렸다. 그가 갈지자 걸음으로 마당을 건너가는 동안 그의 손에 들린 등불의 둥근 불빛도 좌우로 크게 출렁거렸다. 그는 본채 뒷문에서 장화를 발꿈치로 벗어던지고 부엌 술통에서 맥주 한 잔을 마지막으로 따라 들이키고는 침대로 향했다. 침대에는 아내가 벌써 코를 골며 잠들어 있었다. 존즈 씨는 침실 불빛이 꺼지기 무섭게 농장의 모든 축사에서는 일찍이 일제히 부시럭거리는 소리, 날개 퍼덕이는 소리들이 나기 시작했다. 지난날 무슨 상인가를 탄 적이 있는 늙은 수태지 메이저가 전날 밤 이상한 꿈을 하나 꾸었는데, 늙은 수태지 메이저라는 주인공이 하나 나오네요. 그가 그 꿈을 농장의 다른 동물 동지들에게 알리고 싶어 한다는 소문이 낮 동안 확 퍼졌고, 그래서 존즈 씨가 완전히 잠드는 밤 시간을 기다렸다가 동물 전원이 농장 큰 헛간에 모이기로 되어 있었다. 늙은 수태지 메이저가 품평회 같은 데 나갈 때 붙여지는 공식 명칭은 월링턴 뷰티였으나 동물들은 그를 메이저라 불렀다. 농장 동물들은 그를 퍽 존경하고 있던 터라 그의 얘기를 듣기 위해서라도 모두 한 시간의 잠쯤은 희생시킬 용의들이 있었다. 널따란 헛간 한쪽에는 대들보에 매달린 등불 밑으로 제법 높지막하게 연단 비슷한 것이 만들어져 있고 늙은 돼지 메이저가 거기 벌써 집단을 깔고 편안히 좌정해 있었다. 그는 나이 12살로 최근 몸이 좀 불고 이빨은 한 번도 자른 적이 없지만 여전히 현명하고 자유롭고 위엄이 넘쳐 보였다. 헛간에는 금세 농장 동물들이 하나둘 모여들어 제각기 자기 방식대로 자리를 잡고 앉았다. 맨 먼저 도착한 것은 블루벨, 제시, 핀처라는 이름의 세 마리 개들이었다. 이어 돼지들이 들어와 연단 바로 앞에 집단 위에 앉았다. 암탉들은 창턱에 올라갔고 비둘기들은 서까래로 올라가고 양과 암소들은 돼지들 뒤편에 앉아 벌써 새김질을 시작한 것이었다. 짐수레 끄는 말 복서와 클로버가 나란히 함께 도착해서는 짓더미 밑에 혹시 다른 몸집 작은 동물들이 숨어있다가 발굽에 밟힐세라 조심조심 털투성이 발굽을 떼어놓으며 천천히 걸어 들어왔다. 클로버는 이미 중년을 바라보는 뚱뚱한 어미말이었는데 네 번째 새끼를 낳은 뒤로는 영 옛날 모습을 되찾지 못하고 있었다. 클로버는 말이네.
복서로 말하면 몸집이 어마어마하게 큰 짐승으로 키가 거의 18뼘이나 되고 보통 말 두 마리를 합쳐놓은 것처럼 힘이 셌다. 그가 좀 멍청해 보이는 것은 코 밑에 흰 줄 때문이었다. 사실 그는 머리가 아주 1급으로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심지가 꿋꿋하고 일할 때는 무서운 힘을 발휘했기 때문에 농장 동물들에게 널리 존경받고 있었다. 그들에 이어 당도한 것은 흰 염소 뮤리엘과 당나귀 벤자민이었다. 당나귀 벤자민은 농장에서 나이가 가장 많고 성질도 제일 고약했다. 그는 좀채 입을 떼는 일이 없었지만 뗐다면 시큼틀틀한 논평을 내뱉기 일쑤였다. 이를테면 하느님이 파리를 쫓으라고 그에게 꼬리를 달아준 모양이지만 자기로선 차라리 파리도 없고 꼬리도 없었으면 좋겠어 라는 식이었다. 농장 동물들 중에 유일하게 절대 웃지 않는 것도 그 벤자민이었다. 왜 웃지 않느냐는 고 물으면 웃을 만한 일이 없다는 것이 대답이었다. 그러나 내놓고 인정한 적은 없지만 그는 대신 복서를 존경하고 있었다. 일요일이면 그들 둘은 과수원 너머 작은 목장에서 말없이 나란히 풀을 뜯곤 했다. 복서와 클로버가 자리를 잡고 앉자 이번에는 어미 잃은 오리 새끼들 한떼가 헛간으로 몰려들어 밟히지 않을 자리를 찾느라 이리저리 삐약거리며 돌아다녔다. 클로버가 커다란 앞발로 울타리를 만들어주자 오리 새끼들은 그 안에 들어가 금세 잠이 들었다. 마지막 순간 도착한 것은 존즈 씨의 경마차를 끄는 아리따지만 머리는 텅 빈 흰색 암말 몰리였다. 몰리는 각설탕 덩어리를 씹으며 아주 우아한 맵시로 걸어 들어왔다. 그녀는 앞쪽 연단 가까운 곳에 자리를 잡고 앉아 흰 갈기를 펄럭이기 시작했다. 그 갈기에 달린 빨간 댕기를 자랑하고 싶어서였다. 맨 마지막 참석자는 고양이였다. 그녀는 늘 그렇듯 제일 따스한 자리가 어딜까 두리번거리다가 복서와 클로버 사이로 비집고 들어갔다. 거기서 그녀는 메이저의 연설이 끝날 때까지 한마디도 듣지 않고 혼자 꼬르륵거렸다. 길든 직까마귀 모지지만 빼고는 농장의 동물 모두가 참석했다. 까마귀 모지지는 존즈 씨의 본채 뒷문 횃대에서 자고 있었다. 동물들이 모두 편히 자정하고 연설을 들을 준비가 된 것을 보자 메이저는 목청을 다듬어 말하기 시작했다. 동무들, 여러분은 모두 내가 지난밤에 꾼 이상한 꿈 소문을 들었을 거요. 하나, 꿈 얘기는 좀 이따 하기로 하고 우선 다른 얘기부터 좀 할까 하오. 동무들, 내가 여러분과 함께 지낼 날은 앞으로도 얼마 남지 않았소. 죽기 전에 나는 내가 한평생 터득한 지혜를 여러 동물들에게 전해주는 것이 내 의무라 생각하오. 나는 오래 살았고 돼지우리에 혼자 누워 오랜 시간 생각도 많이 해보았어. 나는 지금 생존해 있는 어느 누구 못지않게 우리 동물들의 삶이 어떤 것인지 잘 알고 있다 생각하오. 내가 오늘 여러 동물들에게 말하고 싶은 것도 바로 그것이오. 자, 동무들, 동물들의 삶이 어떤 겁니까? 우리 똑바로 봅시다. 우리의 삶은 비참하고 고달프고 그리고 짧소. 우리는 태어나 몸뚱이에 숨 떨어지지 않을 정도의 먹이만을 얻어먹고 숨 쉴 수 있는 자들은 마지막 힘이 붙어있는 순간까지 일을 해야 하오. 그러다가 이제 아무 쓸모도 없다고 여겨지면 그날로 우리는 아주 참혹하게 도살당합니다.
영국의 모든 동물들은 나이 한 살 이후로는 행복이니 여가니 하는 것의 의미를 알지 못합니다. 영국의 어느 동물도 자유롭지 못합니다. 비참과 노예 상태, 그게 우리 동물들의 삶입니다. 이건 아주 명백한 진실이요. 하지만 그게 과연 자연 질서일까요? 우리가 사는 이 영국 땅이 너무 가난해서 거기 사는 것들에게 품위 있는 삶을 허락하지 않기 때문일까요? 동무들, 그게 아닙니다. 천만에, 결코 그게 아니죠. 영국은 땅이 기름지고 기후도 좋아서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수의 동물들이 있다 해도 그들에게 먹을 것을 충분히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메이너 농장만 해도 말 12마리, 암소 20마리, 양 수백 마리에게 상상 이상의 안락이고 품위 있는 삶을 보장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왜 계속 이 비참한 조건 속에 살아야 하는 겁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노동해서 생산한 것을 인간들이 몽땅 도둑질해 가기 때문입니다. 동무들, 우리 문제에 대한 해답은 바로 거기 있소. 한마디로 문제의 핵심은 인간이요. 인간은 우리의 진정한 적이자 유일한 적입니다. 인간을 몰아내기만 하면 우리의 굶주림과 고된 노동의 근본 원인은 영원히 제거될 것이요. 공산주의 제거된다. 이거 봉준호 감독이 이런 거 읽고 옥자 만들었나? 인간은 생산하지 않으면서 소비하는 유일한 동물입니다. 그건 젖을 생산하지도 않고 달걀을 낳지도 않으며 힘이 붙여 쟁기도 끌지 못하고 토끼를 잡을 만큼 빨리 뛰지도 못합니다. 그러면서 그는 모든 동물의 주인입니다. 그는 동물들을 부려먹고는 굶어주지 않을 만큼의 먹이만 주고 나머지는 모두 자기가 챙깁니다. 우리의 노동이 땅을 갈고 우리의 배설물이 그 땅을 기름지게 하지만 우리는 몸뚱이 하나 빼고는 아무것도 가진 게 없어요. 지금 내 앞에 앉아있는 암소동무 여러분, 지난해 여러분이 짜낸 우유가 도대체 몇천 갤런이요? 그런데 여러분의 그 우유, 새끼들을 튼튼히 기르는 데 쓰였어야 할 그 우유가 도대체 어찌 됐소? 그 우유는 고스란히 우리 적들의 목구멍으로 넘어갔습니다. 암탉 여러분, 지난 한 해 여러분은 수없이 많은 알을 낳았지만 그중 병아리로 부화한 알이 몇 개나 되오? 나머지 알들은 모두 시장에 내다 팔려 존즈와 그 수하 일꾼들의 돈주머니를 불려주었소. 그리고 클로브 동무, 당신이 낳은 새끼 네 마리는 지금 어디 있소? 늙음하게 당신을 부양하고 당신의 기쁨이 돼야 할 그 새끼들 말입니다. 당신의 새끼들은 나이 한 살에 팔려갔고 당신은 그들을 다시 만날 수 없소. 네 번째 해산과 고된 노동의 대가로 당신이 얻은 게 뭐요? 하루 한 끼 쥐뿔만한 먹이와 마구간 말고 지금 당신이 가진 게 뭐요? 게다가 우리는 그 비참한 일생조차도 자연 수명대로 누릴 수 없게 되어 있소. 나 자신으로 말하면 운이 좋았던 편이라 별로 투덜댈 생각은 없소. 나는 12년이나 살았고 내가 퍼뜨린 자손만도 400마리가 넘소.
그게 돼지의 자연스러운 일생입니다. 허나 어느 동물도 끝에 가서는 무지막지한 칼날을 피할 수 없소. 지금 내 앞에 앉아있는 젊은 식용돼지 제군, 그대들은 1년 안에 도살장에 끌려가 울부짖으며 숨줄을 끊기게 될 것이오. 우리 동물들은 아무도 그 끔찍한 최후를 피할 수 없소. 암소, 돼지, 암탉, 양 모두가 그렇소. 말과 개들이라 해서 팔자가 더 낫다고 할 순 없소. 거기 앉은 복서동무, 당신의 그 우람한 근육에 힘이 빠지는 날 존즈는 당신을 폐마 도축업자에게 팔아넘길 것이오. 그리고 업자는 당신의 목을 따고 절절 끓는 물에 삶아 여우 사냥개용 먹이를 만들 거요. 개들은 나이 들고 이빨이 빠지면 존즈가 목에 벽돌장을 달아 근처 연못에 빠뜨릴 것이오. 그러므로 동무 여러분, 우리의 삶이 이 모든 불행이 인간의 횡포 때문이라는 게 너무도 명백하지 않소? 인간을 제거하기만 하면 우리의 노동 생산물은 모두 우리 것이오. 하룻밤 사이에 우리는 부자가 되고 자유로워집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할 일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온 신명을 바쳐 인간이라는 종자를 뒤집어 엎는 일에 나서야 합니다. 동무들, 이것이 내가 여러분에게 주는 메시지요. 반란을 일으키라, 반란을. 물론 그 반란이 언제 일어날지 나로서는 알 수 없소. 일주일 후일 수도 있고 100년 후일 수도 있소. 하지만 머지않아 정의 날이 올 것이라는 사실만은 지금 내가 발밑에 지푸라기를 보듯 확실한 일이요. 동무들, 여러분의 남은 여생 동안 그 목표에서 눈을 떼지 마시오. 무엇보다도 나의 이 메시지를 다음 세대에 전해주어 미래의 모든 세대가 승리하는 날까지 투쟁을 계속할 수 있게 하시오. 내가 싫어했던 책이 확실하네. 그리고 동무들, 여러분의 결의가 결코 흔들려서는 안 된다는 걸 기억하시오. 헛된 얘기에 솔깃해서 길 잃고 헤매면 안 됩니다. 인간과 동물은 다 같이 공동의 이해관계를 갖고 있다. 한쪽의 번영이 곧 다른 쪽의 번영이기도 하다 따위의 말을 인간들이 하더라도 그 말을 믿지 마시오. 그건 모두 거짓말이오. 인간은 인간 말고는 그 어떤 동물의 이익에도 봉사하지 않소. 그러므로 우리 동물들에게는 완벽한 단결과 투쟁을 통한 완벽한 동지애가 필요하오. 우리 인간은 모두의 적이며 모든 인간은 우리의 적이며 모든 동물은 우리의 동지요. 연설이 이 대목에 이르자 우레 같은 함성이 일었다. 메이저가 연설하는 동안 커다란 쥐 네 마리가 구멍에서 기어나와 엉덩이를 깔고 앉은 자세로 연설을 듣고 있다가 거기 와 있던 개들의 눈에 띄었다. 재빨리 구멍 속으로 도망쳐 들어가지 않았더라면 쥐들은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웠을 것이다. 메이저는 앞발을 들어 좌중을 진정시켰다. 동무들, 결정해야 할 문제가 하나 생겼소. 쥐, 산토끼 같은 동물은 우리의 동지입니다. 동지입니까? 적입니까? 우리 이 문제를 투표해 붙입시다. 오늘 모임에 이 문제를 상정하는 바요. 쥐는 우리의 친구입니까?
당장 수표가 실시되었고 압도적 다수가 쥐도 친구라는 쪽으로 쏠렸다. 반대표는 4뿐이었는데 그 4표는 모두 개 3마리와 고양이가 던진 것이었다. 고양이는 양쪽 모두에 투표했음이 나중에 발각되었다. 메이저는 말을 계속했다. 이제 별로 더 할 얘기가 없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인간과 인간의 방식에 대한 여러분의 적개심을 버리지 마오. 두 발로 걷는 것은 모두 우리의 적이요. 네 발로 걷거나 날개를 가진 것은 모두 우리의 친구입니다. 인간에 맞서 싸우는 데인 우리 동물들이 결코 인간을 닮아서는 안 된다는 점도 기억하시오. 여러분이 그를 정복하더라도 절대로 그의 악한 짓거리들을 모방해서는 안 됩니다. 동물은 어느 누구도 집안에 살아서는 안 되며 침대에서 자도 안 되고 옷을 입거나 술 마시고 담배 피우고 돈을 만져서도 안 됩니다. 장사에 손대서도 안 돼요. 인간의 모든 습관은 사악합니다. 무엇보다 동물은 동족을 폭압해서는 안 됩니다. 힘이 세건 약하건 똑똑하건 않던 간에 우리는 모두 형제입니다. 동물들은 어느 누구도 다른 동물을 죽여서는 안 됩니다. 모든 동물은 평등합니다. 자, 이제 동물들, 지금부터 어젯밤에 내 꿈 얘기를 하겠소. 그 꿈은 여러분에게 자세히 들려줄 순 없소. 그건 인간이 사라지고 난 다음에 이 지상에 대한 꿈이었소. 그런데 그 꿈은 내가 오랫동안 잊고 있던 어떤 것을 다시 기억나게 했습니다. 오래전 내가 아직 새끼돼지였을 때 내 어머니와 동네 암돼지들은 오래된 노래 한 곡을 부르곤 했는데 그들이 알고 있는 건 곡조와 가사의 저 세 마리 말뿐이었소. 나도 어렸을 때 그 곡을 알고 있었지만 그 기억에서 사라졌소. 그런데 어젯밤 꿈에서 그 가락이 되돌아온 것이오. 그뿐이 아니고 잊혔던 가사가 꿈에 다시 생각난 겁니다. 그래요. 그 옛날 동물들이 불렀던 노래의 바로 그 가사, 그 후 여러 세대가 잊어버렸던 그 가사가 말입니다. 동물들, 지금 그 노래를 여러분에게 들려주겠소. 난 이제 늙어 목소리가 쉬었지만 여러분에게 가락을 가르치면 다들 잘 부를 수 있을 거요. 잉글랜드의 짐승들이라는 제목의 노래요. 메이저는 목청을 가다듬어 노래하기 시작했다. 자기 말대로 목소리는 쉬었지만 노래는 충분히 훌륭했다. 가슴을 흔드는 가락이 어쩌면 클레멘타인과 라쿠칼라차의 중간쯤 가는 노래 같았다. 가사는 이러했다. 잉글랜드의 짐승들이여, 아일랜드의 짐승들이여, 온 세계 방방곡곡의 짐승들이여, 내 기쁜 소식에 귀 기울여라. 황금빛 미래를 알리는 이 기쁜 소식에 곧 그날이 오리. 독재자 인간이 쫓겨나고 잉글랜드의 기름진 들판이 동물들의 것으로 돌아오는 그날이. 우리들의 코에서 콧뚜레가 사라지고 우리들의 등짝에서 멍에가 사라지고 재갈과 박차는 영원히 녹슬고 잔혹한 회초리도 없어지리라. 상상조차 못할 부유할 말과 보리, 부유함, 말과 보리, 귀리와 건초, 클로버와 콩과 사탕무가 모두 우리 것이네. 그날이 오면 영국의 들판들은 밝게 빛나고 강과 시내는 더 맑아지고 바람은 달콤하게 불어오리라. 우리가 해방되는 바로 그날에, 그날을 위해 우리 일하세. 그날이 오기 전에 우리는 죽을지라도 암소와 말, 거위와 칠면조 모두 자유를 위해 일해야 하네. 잉글랜드의 짐승들이여, 아일랜드의 짐승들이여, 세계의 방방곡곡의 짐승들이여, 내 말을 들으라. 그리고 전파하라. 미래에 올 그 황금의 소식을. 늙은 메이저의 노래에 동물들은 흥분했다. 메이저가 노래를 끝내기도 전에 동물들은 노래를 벌써 따라 부르고 있었다. 동물들 중에 가장 머리 나쁜 죽들도 이미 곡조를 익히고 몇 마디 가사까지 읊조렸다. 돼지와 개들처럼 머리 좋은 동물들은 몇 분 안 되어 가사를 몽땅 외웠다. 그리고 나서 두세 번 연습이 끝나자 온 농장이 잉글랜드의 짐승들을 우렁차게 합창했다. 암소들은 음메 음메, 개들은 낑낑, 양들은 매매, 말들은 힝힝, 새끼오리들은 꽥꽥거리며 다같이 노래 불렀다. 모두 노래에 너무 흥이 나서 5번을 연거푸 합창하고 도중에 방해만 없었더라면 노래는 밤새 계속됐을 거다. 불행히도 왁자지껄한 함성에 잠이 깬 존즈 씨가 후다닥 침대에서 일어난 것이다. 그는 농장에 여우가 침입했다고 단정하고 침실 한구석에 늘 세워두는 총을 집어들어 어둠 속으로 총알을 발사했다. 산탄 총알들은 헛간벽에 날아가 박혔고 동물들의 모임은 부랴부랴 끝이 났다. 모두가 서둘러 잠자리에 들었다. 날짐승들은 멋대로 횃대로 껑충 올라갔고 그 밖의 동물들은 집 단위로 몸을 이었다. 온 농장은 순식간에 잠이 들었다. 동물농장 2부. 사흘 후 늙은 메이저는 잠결에 고이 숨을 거두었다. 그의 몸은 과수원 아래쪽에 묻혔다. 이른 3월의 일이었다. 그 이후 석 달 동안 농장에서는 대단한 비밀활동이 전개되고 있었다. 메이저의 연설 덕택에 농장에 머리깨나 쓴다는 동물들은 삶에 대해 전적으로 새로운 생각을 갖게 됐다. 그들로서는 메이저가 예언한 그 반란이 언제 일어난 건지 알 수 없었고 그들의 살아생전에 그런 일이 있을 것이라 믿을 근거도 없었지만 그래도 그 반란을 준비하는 것이 자기네 의무라는 걸 분명히 깨닫고 있었다. 동물 중에서는 돼지가 제일 똑똑하다는 건 다들 인정하는 일이었기에 동물들을 가르치고 조직하는 일은 자연스레 돼지들의 몫이 되었다. 농장 돼지들 중에 단연 뛰어난 지도자는 주인 존즈 씨가 나중에 팔아먹을 셈으로 길러온 두 마리 젊은 수제자 스노우볼과 나폴레옹이었다. 나폴레옹은 몸집이 크고 표정이 다소 사나워 뵈는 버크셔 수태지로 그는 농장의 유일한 버크셔 수태지였는데 말솜씨가 좋은 편은 아니었지만 고집세고 매사에 자기 뜻을 관철한다는 평판이 나 있었다. 스노우볼은 나폴레옹에 비하면 훨씬 쾌활하고 말 잘하고 여러 가지 재주도 더 뛰어난 편이었지만 나폴레옹만큼 심지가 깊지는 않은 것으로 알려져 있었다. 농장의 나머지 돼지들은 모두 식용돼지들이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유명하기로는 스퀼러라는 통통하고 몸집 작은 돼지가 있었다. 그는 동그란 뺨, 반짝이는 눈, 잽싼 동작, 헛소리, 쇠소리 나는 음성을 갖고 있었다. 그는 언변이 뛰어나고 뭔가 어려운 문제를 논할 때는 이리저리 오가며 꼬리를 탈탈 터는 버릇이 있었는데 그게 여간 설득력이 있는 제스처가 아니었다. 스퀄러의 언변에 걸리면 검정도 하양이 된다고 동물들은 말했다. 메이저의 가르침을 완벽한 사상체계로 발전시킨 것은 이들 세 마리 돼지들이었다. 그들은 그 사상체계에 동물주의라는 이름을 붙였다. 일주일에도 며칠씩 그들은 헛간에서 비밀 야간 회합을 열고 동물주의의 원리들을 다른 동물들에게 설명해 주었다. 처음 얼마간은 동물들 사이에 우둔한 발언과 시큰둥한 반응도 없지 않았다. 어떤 동물들은 존즈씨를 주인님이라 호칭하면서 그에 대한 충성의 의무를 논하기도 했고, 존즈씨가 우리를 먹여 살리지 않아? 그가 없으면 우린 굶어 죽게 될 거야. 그런 초보적인 발언도 했다. 또 어떤 동물들은 우리가 죽고 난 뒤의 일에 노심초사할 게 뭐야 라거나 그 반란이 이왕 일어나기로 돼 있다면 우리가 준비하거나 한 건 무슨 차이가 있어? 같은 질문도 내놓았다. 돼지들은 그런 발언이 모두 동물주의 정신에 어긋난다는 것을 알아듣게 설명하느라 한참 애를 먹었다. 제일 우둔한 질문을 내놓은 건 흰 암말 몰리였다. 그녀가 스노우볼에게 던진 첫 번째 질문은 반란 이후에도 설탕이 있을까요? 라는 것이었다. 몰리의 질문에 스노우볼은 아니요 라고 단호하게 말했다. 이 농장에서는 설탕을 만들 방법이 없소. 게다가 당신한테 꼭 설탕이 필요한 것도 아니잖소. 기류와 건초는 당신이 얼마든지 먹고 싶은 대로 먹게 될 거요. 몰리가 또 물었다. 그때 가셔도 내가 갈기에 댕기를 메고 다닐 수 있을까요? 동무, 당신이 그토록 애지중지하는 그 댕기라는 건 바로 노예의 표시야. 댕기보다 자유가 값지다는 것을 모른단 말이오. 몰리는 그 말에 동의했지만 내심 아주 완전히 납득한 눈치는 아니었다. 돼지들은 길든 직까마귀 모지즈가 퍼뜨리고 다니는 거짓말에 대응하느라 더 힘든 싸움을 벌여야 했다. 존즈씨가 특별히 아끼는 직까마귀 모지즈는 스파이에다 고자질쟁이였지만 동시에 영리한 얘기꾼이기도 했다. 그는 슈가캔디 마운틴이라는 신비한 하늘나라가 있다는 걸 자기는 안다. 동물들은 죽으면 모두 그 나라로 간다고 주장하고 다녔다. 그의 말인즉 그 슈가캔디 마운틴은 구름 너머 하늘 어디엔가 있는데 그 나라에서는 일주일 7날이 모두 일요일이고 1년 내내 클로버가 자라고 각설탕이며 아마씨 케이크가 산울타리에서 자란다는 것이었다. 떠들고만 다녔지 일은 하지 않는 모지즈를 동물들은 미워했지만 몇몇은 슈가캔디 마운틴이라는 나라의 존재를 믿었다. 돼지들은 그런 곳이 있을 턱이 없다며 동물들을 설득하느라 땀깨나 흘려야 했다. 돼지들의 가장 충실한 제자는 짐수레 꾸는 말 복서와 클로버였다.
그들은 자기네 머리로는 뭐 신통한 생각을 짜낼 재간이 없었지만 일단 돼지들을 스승으로 모신 이상 그 스승들이 하는 말 빠짐없이 받아들여 자기네 방식의 단순 어법으로 다른 동물들에게 전파했다. 그들은 헛간 비밀 회합에 꼬박꼬박 참석해서 잉글랜드의 동물들 노래를 선도했다. 비밀 회합은 언제나 그 노래를 부르는 것으로 끝나곤 했다. 그런데 일이 어찌 되었는고 하니 메이저가 예언한 그 반란이 생각보다 훨씬 빨리 그리고 예상 밖으로 아주 싱겁게 성공을 한 것이다. 과거에 존즈 씨는 비록 모진주인이긴 했어도 유능한 농사꾼이었는데 그에게 근래 재수없는 일들이 닥치고 있었다. 그는 무슨 소송을 냈다가 지는 바람에 돈을 날리고 잔뜩 울적해져서 몸 생각을 않고 매일 술타령이었다. 몇 날 며칠이고 그는 부엌의 윈저 의자에 앉아 빈둥빈둥 신문이나 보며 술을 마시다가 이따금 맥주에 적신 빵 조각을 까마귀 모지지에게 먹이곤 했다. 일꾼들은 게으름 피우며 주인을 속이고 밭에는 잡초가 무성하고 축사 지붕은 헐고 울타리는 아무도 손보지 않고 동물들에게는 먹을 것이 제대로 돌아가지 않았다. 6월이 오고 건초용 꼴을 벨 시기가 왔다. 토요일은 미도시며 미드썸머 이브에 존즈 씨는 월링턴에 갔다가 술집 레드 라이언에서 곤드레로 취해 일요일인 다음날 한낮까지도 농장으로 돌아오지 않았다. 일꾼들은 아침 일찍 암소젖을 짠 다음 동물들에게 먹이도 주지 않은 채 토끼 사냥을 나가버렸다. 존즈 씨가 돌아오긴 했지만 오자마자 그는 곧바로 응접실 소파에 벌렁 드러누워 세계의 뉴스 신문을 얼굴에 덮고 잠이 들었다. 그때까지 동물들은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였다. 동물들은 더 참을 수가 없었다. 염소 한 마리가 곡간문을 발로 받아 박살내고 다른 동물들도 일제히 광에 들어가 줄임배를 채우기 시작했다. 그때서야 존즈 씨는 잠이 깼다. 존즈 씨의 일꾼 넷이 손에 회초리를 들고 곡간으로 달려가 닥치는 대로 회초리를 휘둘렀다. 잔뜩 굶주렸던 동물들로서는 견딜 수 없는 일이었다. 미리 짜둔 각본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동물들은 그들을 괴롭히는 고문자들을 향해 일제히 달려들었다. 존즈와 일꾼들은 사방에서 뿔에 받치고 발에 걷어차였다. 사태는 걷잡을 수 없었다. 그들은 동물들이 그런 식으로 행동하는 걸 일찍 본 적이 없었고 그동안 자기네 마음대로 매질하고 학대해온 짐승들의 그 난데없는 봉기에 파랗게 질려 거의 혼비백산이었다. 그들은 이리저리 몸을 막아보려 하다가 그것도 잠시 마침내 모든 걸 포기하고 줄행랑을 놓았다. 그들 다섯 인간은 큰 길로 이어지는 마차길을 따라 전속력으로 도망쳤고 의기양양한 동물들이 그 뒤를 쫓았다.
존즈 부인은 침실 창문으로 바깥 사태를 보고 있다가 허겁지겁 융단 가방에 몇 가지 소지품을 챙겨갖고는 딴 길로 해서 농장을 빠져나갔다. 집까마귀 모지즈는 횃대를 차고 일어나 큰 소리로 깍깍 울며 존즈 부인을 따라 포덕포덕 날아갔다. 그 사이 동물들은 존즈와 일꾼들을 큰 길까지 내쫓은 다음 농장으로 돌아와 빗장이 5개나 되는 농장문을 꽝 닫아 걸었다. 그렇게 해서 뭐가 어떻게 된 건지 동물들 자신도 미처 깨닫지 못한 사이에 반란은 성공을 거두었다. 존즈는 쫓겨나고 메이너 농장은 동물들의 차지가 되었다. 한동안 동물들은 자기들의 행운을 믿을 수 없었다. 그들이 맨 먼저 한 것은 농장 어딘가에 아직도 인간 종자가 숨어있나 확인이라도 하듯 경계선을 따라 농장을 한 바퀴 구보로 뛰는 것이었다. 그런 다음 그들은 농장 축사로 되돌아와 존즈 시대의 가증스러운 통치의 흔적을 남김없이 제거했다. 마구간 한쪽 끝에 각종 멍에와 마구를 넣어둔 방이 있었는데 동물들은 그 방을 부수고 들어가 잿갈, 콧뚜레, 개사슬, 존즈가 돼지와 양들을 부릴 때 쓰던 그 끔찍한 칼 등등의 도구를 꺼내다 우물에 던져 넣었다. 고삐, 굴레, 가죽 눈가리개, 코밑에 다는 창피스러운 꼴주머니 등속은 모두 마당에 집힌 쓰레기불 속으로 들어갔다. 채찍도 마찬가지였다. 채찍이란 채찍이 모두 불길에 휩싸이는 것을 보자 동물들은 기쁨에 넘쳤다. 스노우볼은 장날 같은 때 말갈기와 꼬리 치장용으로 쓰이던 댕기들도 모조리 불에 던져 넣었다. 댕기는 옷의 일종으로 간주돼야 하며 인간의 표식이다. 모든 동물은 알몸으로 다녀야 한다. 스노우볼의 말이었다. 복서는 이 말을 듣고는 여름날 귀에 엉겨붙는 파리떼를 막느라 그가 사용하던 조그만 집모자를 갖고 와 쓰레기볼에 넣었다. 삽시간에 동물들은 존즈씨를 생각나게 하는 것들은 하나도 남기지 않고 모조리 파괴했다. 그런 다음 지도자 나폴레옹은 동물들을 곳간으로 데리고 가 평소보다 2배 분량의 옥수수 먹이를 나눠주고 개들에게는 먹이 비스킷 2개씩을 주었다. 이어 그들은 잉글랜드의 짐승들을 처음부터 끝까지 7번 연창했다. 그러는 사이에 밤이 오고 동물들은 각기 자기 처소로 돌아가 잠자리에 들었다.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편안한 잠이었다. 새벽이 되자 동물들은 다시 다른 때와 마찬가지로 잠이 깼다. 그들은 전날 있었던 영광스러운 일을 문득 기억해내고는 모두 한달음에 목초지로 달려나갔다. 목초지 조금 아래쪽에는 농장 전체를 내다볼 수 있는 조그만 둔덕이 하나 있었다. 동물들은 그 둔덕 위로 달려올라가 맑은 아침 햇살 속에 사방을 휘휘 둘러보았다. 그랬다. 모두가 그들의 것이었다. 눈에 들어오는 것은 모두 그들의 것이었다. 그 생각을 하다 동물들은 신명이 나서 깡충대기도 하고 흥분을 참지 못해 허공으로 뛰어오르기도 했다. 그들은 이슬에 몸을 굴리고 여름날 아침에 달콤한 풀을 한 입씩 뜯기도 하고 검은 흙더미를 차 올려보거나 물씬한 흙 냄새를 맡아보기도 했다.
동물들은 다시 농장으로 돌아가 마치 지금까지 한 번도 보지 못했던 것을 대하기라도 하듯 소리 없이 감탄하면서 격리지, 건초용 풀밭, 과수원, 못 웅덩이, 덤불 등 농장 전체를 시찰했다. 그들은 모두의 농장의 그 모든 것들이 이제 자기네 것이라는 것을 그 사실이 도무지 믿기지 않았다. 이어 그들은 농장 건물들 쪽으로 발을 옮겼다. 존즈 부부가 살던 본체 건물의 문 앞에 이르자 동물들은 잠자코 발길을 멈추더니 그 농가도 이젠 잠깐만.